아들.
응.
자, 문제 풀어보세요. 자, 문제는 요겁니다.
네. 왜 아들만 해?
1, 2, 5, 10, 17, 20.
왜 시원이 안 해?
너 아까 전에 안 한다고 가버렸으면서 뭘.
응.
할 거야, 너도?
응.
자, 그럼 이시원도.
응.
자, 밥 먹다 말고 문제 풀입니다. 자.
37?
어?
나 못 봤어, 문제.
어? 어? 아들! 게다가 암산으로 이렇게 빨리. 아우, 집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냐. 엄마 아까 청소 다 했는데. 아, 창피하게.
<laughs> 37!
37! 우와! 너무 금방 풀었습니다.
9, 9 아니야?
뭐가 9야?
3 더하고 4 더해야지 9 아니야?
아닌데?
난 이렇게 풀어서
시윤이가 말해줘봐.
1에서 1 더하면 2지, 2에서 3 더하면 5지, 5에서 4, 5에서 5 더하면 10이지, 10에서 7 더하면 17이지, 17에서 몇 더해야 되지 이번에?
응. 응. 응.
9 더하면 26이지, 26에서 26에서 11 더하면은
응. 응.
37이.
정답! 우와, 완벽해.